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한가위입니다. 온 가족과 함께 하신 분과 또 쓸쓸하게 명절을 보내신 분 모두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때에 성경 말씀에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했습니다. 오늘 복음으로 승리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서울 시흥동 행복한 교회와 구미 금오산 기도원을 섬기는 신생명 목사입니다. 건강, 가정, 직장, 사업 어떠한 문제든지 성경으로 이 시간 명쾌하게 풀어주는 신생명 목사의 신통, 방통, 형통의 시간입니다. 문자 사연입니다. 박 집사님이 보낸 사연입니다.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인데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신앙 가정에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저와 같은 교회를 다니던 동갑나기 건실한 청년이었고 착한 사람입니다. 결혼 육 년째입니다. 제 고민은 맏동서가 저보다 세 살 연하인데 시부모님들께 이간을 붙입니다. 집안에 행사가 있어 만날 때마다 저를 힘들게 합니다. 시어머님도 은근히 동서편을 드시고요. 그들에게 복음 전하려면 제가 더 참고 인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기도는 하는데 만나면 제 속에서 화가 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조언과 성경 말씀을 주세요. 네, 이러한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이러한 사연도 많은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책을 준 게 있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서 피조물이 됐고, 그래서 화목케 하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화목케 하는 직책을 줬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하고도 화목하게 지내야 됩니다. 우리 집사님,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 너희 속에 소금을 두라고 합니다.
오늘 소금은 맛을 잃으면 소용이 없다 하지요. 집사님, 인내하시고 말씀 붙잡고 주여 나에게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집사님 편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말씀을 꼭 드린다면 잠언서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때에 따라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이랬습니다. 성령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심령으로 대화를 하게 되면 성령님께서 때에 맞는 말을 그때그때 주셔서 그 가정에 웃음과 기쁨을 찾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드릴게요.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 시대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를 원할 때 또 삶 속에서는 일가 친지 형제들에게 갈등을 느끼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리라 했습니다. 오늘 이러한 갈등 속에서 어둠에 사로잡혀 있는 귀한 성도님들이 있다면 빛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온전히 인내하여 하나님은 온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너나 나 할 것이 화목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을 통해서 가정의 화목을 이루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저 가정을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서 가족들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했습니다. 여러 일가 친지 형제분들이 모인 곳에서 오늘 같은 날 더욱이 마음을 잘 다스려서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제사 문제로 갈등이 있어 상담드려요. 저희 시댁은 불신자 가정이고 시아버님은 오래전 돌아가셨고 오 개월 전 시어머님이 소천하시기 전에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제 남편은 장손입니다. 저희 부부는 하나님을 영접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하나님을 영접하셨어요. 제사 대신에 추모 예배를 드리려는데 시동생과 시누이의 반대가 심합니다. 제사를 없애면 시동생이 형제 우애를 끊겠다고 하며 제사를 가져간다고 남양주의 김권사님의 사연입니다. 네, 이러한 것이 오늘 더욱이 한가위에 많은 성도님들이 갈등을 느낄 겁니다. 그러나 우린 성경의 말씀에 보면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clears throat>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랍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한다고 합니다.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말씀하시죠. 너희는 다 미스바에 모여라. 그리고 모든 신을 다 제하버리라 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형제의 우애가 끊어져서는 또 안 되겠죠. 그러니까 서로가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합니다. 그러니까 화목한 가정을 만드시기를 원했으면 인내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권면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성도님들이 이러한 문제 때문에 갈등이 있어서 고민할 때 인내하시고 권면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또 제사를 본인들이 가져간다면 지혜를 얻으셔서 일단은 양보도 해 주시고요. 그러고서 더욱 기도하셔서 시동생이 돌아올 수 있도록 믿음의 기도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할게요. 주님, 오늘 한가인 날 하나님께서 귀한 명절을 주셨는데 일가 친지 형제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그간의 삶 속에서 어려움과 즐거움과 고통을 나누는 아름다운 시간입니다. 그런 이날 또 제사 문제 때문에 갈등을 느끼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저들의 마음속에 갈등을 해소해 주셔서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 일가 친지 형제 모든 분들이 한마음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서로가 이해하고 양보해서 믿음 지킬 수 있는 지혜와 슬기를 주셔서 앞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 찬송하며 감사 올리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부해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는 서울 시흥동 행복한 교회와 구미 금오산 기도원을 섬기는 신생명 목사입니다. 건강, 가정, 직장, 사업, 어떤 문제든지 성경으로 명쾌하게 풀어주는 신생명 목사의 신통, 방통, 형통의 시간입니다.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예, 전화 주셨네요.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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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목사님, 제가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 예수님 목사님 보내주셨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 아이고, 네네.
예.
아이고, 이렇게 얼마나 어려운 점이 많이 있으신가 봐요.
네, 목사님. 제가 어릴 때부터, 제가 언제부터 있었는지 아주 어릴 때부터 이 몸에 백반증이 있었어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자랄 때는 불신가정에서 자라서 교회를 갈 줄을 몰랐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 예, 그런데 제가 청년이 되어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싶어서 따라가서, 친구 따라가서 믿게 되었는데,
예. 네. 네.
그래, 예수님께 이게 기-, 백반증 낫어달라고 기도해야지 이러면서 가-, 마음으로 바라보라면서 갔는데, 예, 이게 잘, 잘 안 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믿음이 적어서 그러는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너무 부족해서 제가 감사합니다.
네. 그래, 지금 백반증으로 고민을 하시고, 그래서 지금 그게 몇 살 때부터 됐다고요?
예.
나이는 정확하게 모르고 아주 어릴 때부터 그 초등 엄마 부모님 말씀으로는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배 있는 부분에 조그만 게 있었는데, 예.
아, 아, 네. 음, 아, 배 있는 부분에요. 지금은 그럼 어디까지 뭐 옮겨져 있습니까?
지금은 목에 하고 발까지 다 번져가지고 너무 예, 괴롭고 다른 사람 보면 내가 <laughs> 너무 제가 봐도 섬찟한데 다른 사람 볼
아, 네. 염려하지 마세요. 저기 권사님, 염려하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어요.
네, 목사님. 아멘. 네. 아멘.
그리고 권사님, 나아만 장군을 예수님이 치료해 줬듯이 오늘 우리 권사님도 이렇게 또 귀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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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아멘.
그래서 낙심하지 마시고 이렇게 또 권사 직분 받으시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늘 믿음 생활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이번 계기에 좋은 기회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완전히 치료될 줄 믿고요.
예. 예. 아멘. 아멘. 예. 아멘.
또 이 시간이 참 얼마나 귀한 시간이냐면 이 지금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온 지금 세계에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네. 네. 아멘.
중보기도 할 겁니다.
예. 아멘.
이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 권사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서 회복되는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멘. 아멘.
네, 믿지요?
할렐루야. 아멘. 예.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 못할 사연이 많습니다.
네. 네. 주님.
어찌하여 이렇게 고민까지 하게 되고 마음의 병, 육신의 병 너무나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여.
저 울음의 소리를 들으시옵시고 간절히 호소하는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고통은 아버지만 아시지 않습니까?
아버지.
아버지, 딸의 체질을 바꿔 주옵소서.
아멘 주님.
아버지가 바꿔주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아멘 주님. 아멘 아멘 주님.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면 사랑의 딸 이 시간 온전히 회복되게 해 줄 줄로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이 시간 딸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보혈의 피를 흘리신 것은 우리의 병을 고쳐주기 위함이라 하였사오니 오늘 아버지 딸의 마음의 상처와 고통을 풀어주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보혈의 피를 뿌리사 살아가는 우리 권사님 병이 믿음으로 놓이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능력을 믿고 간절히 간구하오니 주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멘. 주님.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딸을 괴롭히는 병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딸을 괴롭히는 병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풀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아멘.
이 시간도 아버지께서 긍휼과 자비로 안아주셔서 딸의 마음의 병을, 육신의 병을 고쳐 주시옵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좋은 소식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네, 마음이 힘이 드네요. 어렸을 때부터 백반증에 시달리고 또 이 방송을 시청하는 성도님들도 이와 같은 병에 또 시달리고 있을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대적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해서 낙심치 말고 실망하지 말고 꼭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문자 사연입니다. 가련동의 김집사입니다. 목사님, 저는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오십 대 후반 여집사입니다. 이십 년 전에 사기를 당하고 충격을 받은 후 수면제 처방 없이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믿음 생활한 지는 오래되었는데 제가 믿음이 없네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네, 사업의 실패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러한 삶 속에서 시련과 고통 속에 번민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러다 보니까 불면증까지 온 것 같습니다. 집사님, 바울 사도께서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교회에 편지를 했습니다. 내 환경은 어렵고 힘들어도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어라 이럽니다. 우리 집사님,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 또 어려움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 미워하는 사람, 불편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다 이 시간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셔서 지체하지 마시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러 왔습니다. 매일 말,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러면서 마음을 넓혀달라고 하셔서 마음의 즐거움이 회복되는 삶을 찾으시고요. 또 믿음이 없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 믿음을 없는 걸 도와달라고 합니다. 우리 집사님도 성경대로 기도하시면서 저에게도 믿음 없는 걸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 한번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의 병, 육신의 병, 또 불면증 다 이 시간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 평안 찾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현실 속에서 너무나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하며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근데 또 이렇게 집사님도 사업의 실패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가 보니 마음의 고난과 역경을 이기지 못하고 낙심하며 실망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불면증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버지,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고 다시 한번 소망을 찾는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께서 일어나 걷고 뛸 수 있는 믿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집사님 다시 한번 일어나 걷고 뛰는 믿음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손잡아 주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주님은 무능한 자에게도 힘을 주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집사님 손을 잡아 힘과 능력을 주셔서 불면증을 떨쳐버리고 다시 한번 새롭게 출발하는 믿음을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역시 스트레스라는 거, 또 신경성이라는 거 성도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이 땅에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러 왔습니다. 또 기쁨도 주러 왔습니다. 주님, 저에게 믿음 없는 걸 도와주시고 저에게 소망과 기쁨을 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근심을 떨쳐주고 염려를 떨쳐주고 우리의 절망과 그 모든 실족한 걸 다 소멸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주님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셔서 불면증, 신경성, 스트레스 다 믿음으로 떨쳐버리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 저는 신생명 목사입니다. 건강, 가정, 직장, 사업의 문제, 여러 가지 고통, 성경으로 명쾌 풀어지는 신생명 목사의 신통, 방통, 형통의 시간입니다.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전화하셨네요.
네, 목사님. 아우, 제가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요.
아, 그러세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이게 이 유방암 사기에 걸렸다가 병원에서 꼼짝도 못하고 십일 차까지 항암 치료 그냥 그대로 그냥 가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중간에 포기하고 그냥 자연 치유한답시고 뭐 이렇게 산에도 다니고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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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게 심해지더니 이제 이게 막 담이 결리고 하다가 이제 침도 맞아도 더 심해지고 병원에 가도 안 되고 더 심해지고 해서 지금은 이제 다 포기하고 집에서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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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십니까?
네.
저기 직분은 보세요.
직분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성도인데.
아, 예, 성도님.
네네.
아, 마음이 좀 아프네요. 병원에서도 이제 손을 떼고 이제 물리치료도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누워 계시다고요.
네네. 네.
예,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열대를 앓았던 혈루병 환자가 있습니다.
네. 네.
그의 의원에도 찾아가고 다 해봤자 괴로움만 다 듣고 되려 중하였던 차라 그랬습니다.
네.
그때 예수님 옷깃만 만져도 치료받을 줄 믿었던 믿음의 여자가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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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성도님도 지금 그러한 환경 속에서 오직 의지할 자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붙잡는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절실하게 기도를 하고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전 세계적으로 중보기도팀이 기도해서 빠른 효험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너무나 애타는 마음입니다.
네.
눈물 어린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절망 중에 이제 방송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걸 믿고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하고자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저 딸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도 싸매 주신다 했사오니 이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때 아버지가 이루어 주셔서 딸의 마음의 병, 육신의 병 다 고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 주님의 능치 못함이 없는 손길을 저 딸 마음속에 심어주시고 보혈의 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뼛속 깊이까지 뿌려주셔서 딸의 마음의 상처가 치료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딸의 모든 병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특히나 예수님의 보혈로 암균은 소멸될지어다. 이 시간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딸 믿음으로 고치기를 원해서 오늘 간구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딸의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일체의 모든 병을 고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딸의 병을 온전히 고쳐 주시옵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성도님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렇게 고민하시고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믿음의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도 이러한 관계 속에서 절망 중에 있거나 실망 중에 있다면 좌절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한가위 좋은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